여러분 상상할 수 있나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 UAE. 그것도 UAE 항공회장의 딸이 하루아침에 단 한 번의 만남으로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고 평범한 한국 남자와 결혼을 선택했다면요. 재벌가의 삶, 왕족과의 약혼, 수천억 자산까지 뒤로 한 채 그녀는 왜 급작스럽게 한국 남자를 만나고 모든 계획을 스스로 무너뜨렸을까요? 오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파티마 알 누하얀입니다. 아부다비 왕궁에서 태어났고 제가 자란 방 하나만 해도 평범한 사람들 집보다 클 거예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금빛 햇살이 비단 커튼 사이로 들어오고 바닥엔 값비싼 페르시아 카펫이 깔려 있고 침대 위에는 하얀 실크 이불과 자수 놓인 베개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겉보기엔 완벽하죠. 근데 저는 거기서 단 한 번도 편했던 적이 없었어요. 제 삶은 시작부터 계획된 코스였어요. 어디에 가야 하는지, 누굴 만나야 하는지, 뭘 입어야 하는지까지 다 정해져 있었죠. 아침 10시에 자선행사, 오후 1시에 어머니 친구들과의 점심, 3시엔 외국어 과외. 하루에 단 한순간도 제가 직접 정한 적 없어요. 그저 셰이크 하산의 딸로서 해야 할 일들이었죠. 그날 아침도 똑같았어요. 식탁 끝에 앉아있는 아버지는 늘 그렇듯 태블릿에서 시선을 떼지 않으셨어요. 저는 조용히 인사드렸고 아버지는 고개만 끄덕이셨죠. 어머니는 늘 하시는 대로 잔잔한 미소만 지으셨고요. 하인들이 제게 뭐 먹고 싶은지 묻지도 않고 차를 따라주는데 그런 것쯤은 이제 익숙했죠. 파티마. 아버지가 입을 여셨어요. 순간 저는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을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어요. 그 단 한마디가 그렇게 무겁게 들릴 줄은 몰랐죠. 결혼 준비가 거의 끝났다. 다음 달로 일정이 잡혔다. 순간 식탁 위에 모든 소리가 멈춘 것 같았어요. 뜨겁지도 않은 방에서 몸이 식어갔어요. 제가 물었죠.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요. 칼리드 알자라 인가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는 두바이의 훌륭한 가문 출신이다. 내 미래를 위해서도 우리 가문을 위해서도 최선의 선택이다. 칼리드요? 네, 그 사람을 알아요. 40 넘었고 이미 부인이 셋이나 있는 사람. 저를 처음 봤을 때 제 눈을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어요. 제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뭘 원하는지엔 관심도 없었고요. 저는 그 사람에게 그저 장식품 같은 존재였던 거예요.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어요. 아버지, 저는 먼저 학업을 마치고 싶어요.
그 말에 아버지는 처음으로 태블릿에서 눈을 떼시고 저를 똑바로 보셨어요. 무섭진 않았지만 숨이 턱 막히는 눈빛이었어요. 학업은 중요하지 않다. 가문에 대한 의무가 우선이다. 결혼은 예정대로 진행될 것이다. 저는 속으로 외쳤어요. 이건 내 인생인데 왜 내 목소리는 이렇게 작아야 하지? 근데 겉으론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냥 고개만 끄덕였고 접시를 내려다봤죠. 그날 밤 방에 혼자 앉아서 숨겨뒀던 노트북을 꺼냈어요. 침대 밑에 몰래 숨겨둔 제 보물 같은 거였죠. 거기엔 한국 드라마 수십 편이 저장돼 있었어요. 몇 년 동안 그 드라마들이 저한테는 유일한 숨 쉴 공간이었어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이야기는 이런 거였어요. 부자지만 마음이 공허한 남자와 평범한 여자 사이의 사랑 이야기. 남자는 여자에게 뭘 하라고 강요하지 않았고, 오히려 귀 기울이고 배려하고 존중해줬죠. 처음엔 그게 그냥 드라마적 판타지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그런 세상이 어딘가 존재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문득 서울이라는 도시가 떠올랐어요. 제가 사랑하게 된 모든 이야기들이 시작된 그곳. 그리고 생각했죠. 만약 내가 그 세계를 직접 가볼 수 있다면. 아버지는 교육은 허용하셨어요. 결혼보다 덜 중요하다고 하셨지만 그래도 아부다비 왕가의 여성이 공부하는 건 자랑이라는 인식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승부수를 띄웠어요. 서울에 있는 비즈니스 스쿨에서 국제 경영을 배우고 싶다고. 다음 날 아버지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고 들어오라는 말에 문을 열었어요. 방 안은 나무향과 진한 터키 커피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아버지, 제가 말했어요. 한국에서 국제 비즈니스를 공부하면 UAE 항공이 아시아 시장에 진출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한국 기업과의 연결, 문화 이해, 현지 네트워크. 그 말에 아버지는 가만히 제 얼굴을 보셨어요. 무표정이셨지만 그 표정 속에서 같이 계산을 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얼마나 오래? 6개월이요. 한 학기만요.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말씀하셨어요. 하루도 더는 안 된다. 그리고 너와 함께 있을 보호자를 보낼 것이다. 그 순간 저는 느꼈어요. 아주 작은 틈이 생겼다고요. 비록 완전한 자유는 아니지만 숨 쉴 수 있는 기회였어요. 이 찰나의 균열 속에서 저는 도망이 아닌 선택을 하기로 했어요.
2주 후 저는 서울행 항공편에 몸을 실었어요. 비행기가 활주로를 박차고 올라갈 때 창밖으로 아부다비의 사막과 궁전들이 점점 작아졌어요. 너무 익숙했던 풍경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순간엔 아무 미련도 없었어요. 제 심장은 두려움과 기대감으로 미친 듯이 뛰고 있었고요. 처음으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향하는 비행기였어요. 그리고 그 비행기 안에서 저는 아주 작게 중얼거렸어요. 이제 시작이야, 파티마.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제 심장은 목구멍까지 올라와 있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활주로는 깨끗하고 정돈돼 있었고 인천국제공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라는 방송이 한국어, 영어, 그리고 아랍어로 이어졌을 때 저는 숨을 삼켰어요. 정말 한국에 왔구나. 공항 복도는 환하고 길었어요. 사람들이 캐리어를 끌며 바쁘게 걷고 있었고 표지판엔 제가 읽을 수 없는 한글이 가득했어요. 오기 전에 몇 마디 한국어는 익혀놨지만 막상 현실 속에 서 있으니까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입국 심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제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든 사람이 서 있었어요. 아부다비 대학교에서 파견한 서울 캠퍼스 기사였죠. 그 차를 타고 도심으로 들어가는데 창밖 풍경이 너무 낯설었어요. 빌딩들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았고 도로에는 차와 사람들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특히 학생들이 교복 대신 가볍고 자유로운 옷차림으로 다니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거리에 히잡을 쓴 사람은 저뿐이었고 어느 누구도 저를 쳐다보지 않았어요. 이상했어요. 아부다비였다면 제 옷차림만으로도 시선이 쏠렸을 텐데 여긴 아무도 관심이 없었어요. 신기하게도 그게 편했어요. 기숙사 방에 들어갔을 때 좀 놀랐어요. 제 옷장 하나보다 작더라고요. 침대, 책상, 작은 화장실. 그게 다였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불편하지 않았어요. 거대한 방에서 매일 숨죽이고 살던 것보다 이 작은 방이 훨씬 솔직했어요. 창밖을 보니까 학생들이 잔디밭에 앉아 웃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한참 동안 멍하니 바라봤어요. 마치 다른 세상 사람들처럼. 다음 날 아침 수업 들으러 나갔는데 길을 잃었어요. 복도마다 표지판은 전부 한글이고 건물 구조도 익숙하지 않았어요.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갑자기 분홍색 머리를 한 여학생이 다가와서 아무 말 없이 손가락으로 방향을 가리켰어요. 고맙다는 말도 못했어요. 너무 얼떨떨했거든요. 강의실에 겨우 도착했을 땐 이미 자리가 꽉 차 있었고 저는 맨 뒤 빈자리에 조용히 앉았어요.
교수님이 빠른 한국어로 수업을 시작하시다가 저를 보고 영어로 바꾸셨어요. 오늘은 국제시장 전략을 다루겠습니다. 교과서 42페이지 펴세요. 페이지는 찾았지만 내용은 전혀 감이 안 왔어요. 옆에 앉은 학생들은 손을 들고 질문도 하고 자기 의견도 막 이야기하는데 저는 입을 열 엄두도 안 났어요. 아부다비에서 여자가 수업 중에 의견 내는 건 흔한 일이 아니거든요. 여긴 너무 달랐어요. 수업이 끝나고 도서관으로 향했어요. 과제를 따라가려면 지금부터라도 죽어라 공부해야 했거든요. 몇 시간 동안 책만 보다가 밖으로 나왔는데 그제야 배가 고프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침 이후로 아무것도 안 먹었더라고요. 그런데 마침 도서관 건너편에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어요. 바로 편의점이었어요. 드라마에서 많이 봤던 그곳이요. 따뜻한 라면 먹으면서 남녀 주인공이 눈 마주치는 장면. 저는 천천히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안은 조용했고 따뜻한 국물 냄새가 났어요. 선반마다 알 수 없는 색깔의 과자랑 음료수들이 있었고 라면 진열대는 말 그대로 혼돈이었어요. 종류가 너무 많았어요. 한글로 적힌 포장의 그림만 보고 상상해야 했는데 뭐가 맵고 뭐가 덜 매운지 전혀 감이 안 왔어요. 그때였어요. 도움 필요하세요? 라는 말이 들렸어요. 돌아보니까 점원 유니폼을 입은 남자가 서 있었어요. 검은 머리에 깨끗한 인상, 그리고 눈이 참 따뜻했어요. 이름표엔 이현우라고 써 있었어요. 한국 라면 처음 드세요? 네. 어떤 게 괜찮을까요? 제가 물었어요. 매운 거 괜찮으세요? 조금이요. 그는 빨간 포장지를 하나 집어들며 말했어요. 이건 초보자용이에요. 적당히 맵고 맛있어요. 그 포장을 건네주면서 우리 손가락이 잠깐 닿았어요. 아부다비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친척이 아닌 남자와 스킨십이요? 절대 안 되죠. 근데 그 순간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따뜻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말했어요. 라면 끓이는 법 보여드릴게요. 그가 안내해줬어요. 뜨거운 물을 어떻게 붓는지, 몇 분 기다려야 하는지, 뚜껑을 살짝 덮어두는 이유까지 하나하나 설명해줬어요. 그때 저는 알았어요. 이현우 씨는 절 불쌍하게 보거나 신기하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도움이 필요한 사람으로 보고 있었어요. 그게 어찌나 감사하던지요. 저는 파티마예요. 반갑습니다, 파티마 씨. 저는 이현우예요. 그날 밤 저는 기숙사 방에 앉아 컵라면을 먹었어요.
맵고 짰지만 그 이상으로 뭔가 위로받는 맛이었어요. 서울에 온 이후 처음으로 저는 혼자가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작은 방 창밖으로는 서울의 불빛이 반짝였고 제 핸드폰엔 아버지 비서가 보낸 메시지가 떠 있었어요. 공부는 잘 되고 있습니까? 웨딩 플래너가 치수를 요구했습니다. 그 메시지를 보고 웃음이 났어요. 아직도 제 인생을 가져가려는 손길이 저를 따라다니고 있었지만 저는 결심했어요. 내일도 편의점에 갈 거예요. 이유요? 단순해요. 거기가 서울에서 제가 가장 나답게 숨 쉴 수 있는 곳이었으니까요. 그날 이후로 저는 거의 매일 저녁 편의점에 갔어요. 공부가 아무리 힘들어도 라면 하나 사러 가는 그 시간이 저한텐 하루의 유일한 숨 쉴 틈이었어요. 현우 씨는 항상 거기 있었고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갈 때마다 그 특유의 따뜻한 미소로 맞아줬어요. 또 오셨네요. 그 인사 한마디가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더라고요. 처음엔 라면만 사다가 나중엔 그가 추천해주는 간식도 조금씩 먹어봤어요. 떡, 김스낵, 딸기맛 탄산음료. 전부 생전 처음 먹어보는 것들이었는데 이상하게도 다 괜찮았어요. 익숙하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익숙한 세계가 지긋지긋했으니까요. 어느 날은 비 오는 날이었어요. 도서관에서 나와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책은 무겁고 우산은 작고 옷은 젖고 진짜 비참했어요. 편의점 문을 열었을 때 현우 씨가 바로 알아봤어요. 많이 젖으셨네요. 하면서 수건을 건네줬어요. 요즘 뭐 공부하세요? 그가 제 가방에서 비즈니스 교과서를 보고 물었어요. 국제 MBA요. 정말요? 저도 경영학이에요. 마지막 학기예요. 그때부터였어요. 저는 매일 그와 조금씩 더 오래 이야기하게 됐어요. 그날 밤엔 그의 휴식 시간에 가게 구석에 있는 작은 테이블에 앉아 있었고 그는 제 교재 속 개념들을 간단한 예시로 풀어줬어요. 공급망, 초콜릿바로 설명하더라고요. 가격 탄력성, 편의점 물가로 얘기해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복잡하던 내용이 그렇게 쉽게 이해될 줄 몰랐거든요. 선생님 하셔도 되겠어요. 제가 농담처럼 말했어요. 그는 어깨를 으쓱하더니 얼굴이 약간 붉어졌어요. 그냥 누군가 도와주는 게 좋아서요. 그날 밤 제 핸드폰이 울렸어요. 아버지 비서였어요.
웨딩 드레스 치수 오늘까지 전달 바랍니다. 잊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잠시 잊은 척 하고 싶었던 거죠. 저를 기다리는 정략 결혼, 이미 3명의 부인을 둔 남자, 그리고 아부다비 궁전. 그때 현우 씨가 물었어요. 괜찮으세요? 제가 순간 얼어붙은 걸 알아챈 거죠. 그냥 가족 일이에요. 얼버무렸어요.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이 사람에게 저는 제 진짜 모습을 말하지 않고 있다는 걸요. 그가 보고 있는 파티마는 그냥 한국의 비즈니스 배우러 온 외국 학생일 뿐이었어요. 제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무엇을 피해 여기까지 왔는지는 전혀 몰랐어요. 며칠 뒤 캠퍼스엔 벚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드라마에서 봤던 그 장면들이 진짜 제 눈앞에 펼쳐졌어요. 하늘에서 눈처럼 흩날리는 분홍색 꽃잎, 사진 찍는 학생들, 벤치에 앉아 웃는 커플들. 그냥 걷기만 해도 설렜어요. 편의점 유리창 너머로 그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현우 씨가 다가왔어요. 정원 가보셨어요? 캠퍼스에 있는 벚꽃길 진짜 예뻐요. 이번 주 토요일 아침에 시간 되세요? 제 심장이 순간 멈춘 것 같았어요. 아부다비였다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친척도 아닌 남자와 단둘이 외출이라니. 가족 명의의 먹칠이라고 절 혼내고 감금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여긴 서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말했어요. 가요. 토요일 아침, 그는 평소보다 더 수수한 옷차림이었어요. 청바지에 하늘색 스웨터. 저는 새로 산 길고 헐렁한 치마에 히잡을 썼고요. 그와 함께 캠퍼스를 걸었어요. 벚꽃이 만개한 길을. 이 나무들, 1년에 딱 2주만 꽃을 피워요. 그래서 모두가 이렇게 흥분하죠. 2주만요? 네. 오래가지 않아서 더 특별해요. 마치 지금처럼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박혔어요. 맞아요. 지금이 딱 그 2주 같았어요. 행복하지만 곧 사라질 거라는 걸 아는 그런 순간. 걷다가 조용한 갈림길에 도착했어요. 현우 씨가 멈춰섰어요. 어느 쪽으로 가고 싶으세요? 그 질문 하나에 갑자기 눈물이 쏟아질 뻔했어요. 언제 누가 제게 그런 걸 물어본 적이 있었던가요? 제가 원하는 길을 고르게 해준 사람이 지금까지 제 인생에 있었던가요? 그 후 그가 말했어요. 배고프세요? 혹시 할랄 음식 괜찮으세요? 제가 아는 식당 있어요. 우리는 이태원에 있는 작고 조용한 할랄 식당에 갔어요. 주인이 그를 이름으로 부르더라고요.
그가 전에 와본 적 있을까? 아니면 제가 먹을 수 있는 식당을 미리 찾아본 걸까? 그날 저는 그에게 처음으로 제 아버지가 항공 관련 일을 한다고 말했어요. 셰이크 하산 알 누하얀이란 이름은 말하지 않았지만 사실 거짓말도 아니었죠. 어머니는 전업주부라고 했고요. 왕실의 마티아로 불리는 분이지만 그것까진 말하지 않았어요. 그 후 우리는 종종 캠퍼스를 같이 걸었고 편의점에서는 마주 앉아 이야기했고 비가 오면 작은 우산을 같이 썼어요. 한국에 온 이후 처음으로 저는 나 자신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셰이크의 딸이 아닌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으로요. 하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더 불안했어요. 진실을 말하지 않고 계속 이 관계를 이어가는 게 맞을까? 매번 현우 씨의 미소를 볼 때마다 가슴 한켠이 무거웠어요. 그 불안이 현실이 된 건 어느 봄날 오후였어요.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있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제 등을 찔렀어요. 파티마. 사촌 파이살이었어요. 왕실 복장 대신 깔끔한 수트를 입고 있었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어요. 공부는 잘하고 있나 보군. 아주 집중하고 있는 듯하네. 그가 제 옆자리로 다가왔고 손에 폴더 하나를 들고 있었어요. 열어보지 않아도 알겠더라고요. 사진이었어요. 저와 현우 씨가 함께 걷는 사진, 카페에 앉아 웃는 사진, 그리고 벚꽃 아래서 손을 잡고 있는 사진. 칼리드 알자라는 이런 행동을 좋아하지 않을 거야. 그가 낮게 말했어요. 이 부적절한 관계 끝내. 아니면 넌 내일 전용기 타고 아부다비로 돌아가게 될 거다. 그날 밤 저는 화장실 칸에 숨어서 울었어요. 입이 다 헐고 눈이 부을 때까지요. 알고 있었어요. 이 자유가 영원하지 않다는 걸. 근데 조금만 더 진심을 숨기고 싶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현우 씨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과제가 많아서 못 가요. 거짓말이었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는 이해한다는 답장을 보냈어요. 무리하지 마세요. 하나도 강요하지 않았어요. 그게 오히려 더 아프더라고요. 셋째 날 수업 끝나고 강의실을 나가려는데 문 앞에 그가 서 있었어요. 조용히 걱정스런 눈빛으로. 파티마 씨, 저 뭔가 잘못했나요? 그 질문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뒤에서 학생들이 지나가고 있었고 몇몇은 우리를 힐끔 쳐다봤어요. 말하고 싶지 않았지만 말하지 않으면 안 되는 순간이었어요. 같이 가요. 우리는 캠퍼스 뒤쪽 은행나무 아래로 갔어요. 조용했고 바닥엔 노란 잎들이 바람에 밀려 모여 있었어요. 숨을 고르고 핸드폰을 꺼냈어요. 사촌 파이살이 준 사진들을 보여줬어요. 누군가 우릴 지켜보고 있었어요. 우리 가족이 보냈어요. 현우 씨 눈이 커졌어요. 왜? 왜 그런 걸? 이제 진짜 말해야 했어요. 저 당신한테 솔직하지 못했어요. 제 아버지는 그냥 교통업 종사자가 아니에요. 셰이크 하산 알 누하얀이에요. 아부다비 왕족, 그리고 UAE 항공 CEO예요. 그는 충격받은 얼굴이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말했어요. 제가 한국에 온 건 공부 때문이 아니었어요. 2달 후면 정략 결혼을 해야 해요. 원하지 않는 결혼. 이미 3명의 부인이 있는 남자와요. 저는 그 결혼에서 잠깐 도망치고 싶었고, 그게 서울이었어요. 침묵이 무겁게 내려앉았어요. 저는 기대했어요. 화를 낼 수도 있고 실망할 수도 있겠지. 그런데 그는 부드럽게 제 눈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저를 믿어줘서 고마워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날 밤 우리는 계획을 세웠어요. 더 조심해서 만나기로 했고 사람 많은 곳은 피하기로 했어요. 그는 몰래 지하철 노선 이용법을 알려줬고 저는 한국 학생들처럼 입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마치 스파이처럼 움직였지만 그 안에서 저는 오히려 자유로웠어요. 선택받은 인생이 아니라 제가 고른 삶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고 출국일이 다가왔어요. 파이살은 두 번이나 저를 찾아왔고 그때마다 더 날카로워졌어요. 너희 아버지가 전용기 대기시켜놨어. 한마디만 하면 넌 바로 돌아가는 거야. 그의 위협에 저는 더 단단해졌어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누군가를 위해, 아니, 저 자신을 위해 싸우고 싶었어요. 그날 밤 저는 아버지와 화상 통화를 걸었어요. 각오하고 있었어요. 준비해둔 말도 있었어요. 아버지, 저 칼리드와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한국에 남고 싶어요. 제 학위 마치고 싶어요. 아버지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었어요. 말도 안 된다. 너는 예정대로 돌아와 이 가족의 의무를 다해야 한다. 만약 거부한다면요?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명확했어요. 그럼 넌 내 딸이 아니다. 내 계좌는 즉시 동결될 것이고 우리 가문의 이름에서 사라질 거다. 예상했지만 마음이 무너졌어요. 통화가 끝나기 전 어머니 얼굴이 화면에 잠깐 비쳤어요.
아무 말도 못하셨지만 그 눈빛엔 모든 게 담겨 있었어요. 미안함, 걱정, 그리고 이해. 그날 밤 저는 현우 씨 자취방으로 갔어요. 룸메이트가 외박 중이었거든요. 두려움과 자유가 동시에 밀려들었어요. 저는 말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그는 제 옆에 앉아 조용히 말했어요. 이제 우리가 계획을 세워요. 그는 부모님께 얘기했다고 했어요. 그들이 저를 만나보고 싶어 하신대요. 평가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저라는 사람을 알고 싶어서요. 6개월 후 저는 여전히 서울에 있었어요. 보석 팔고 명품 가방 팔고 그 돈으로 등록금 내고 생활비 마련했어요. 두 명의 한국인 여학생과 같이 살았고 그들은 저한테 한국어도 알려주고 같이 장도 보고 김치볶음밥도 해줬어요. 현우 씨는 여전히 편의점에서 일했고 주말엔 저랑 서울 곳곳을 다녔어요. 그의 어머니는 김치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셨고 아버지는 저랑 대화하려고 매일 영어 단어를 외우셨어요. 낯설고 서툴렀지만 그 진심은 저한테 큰 감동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현우 씨가 말했어요. 나 아부다비 갈 거예요. 뭐라고요? 당신 가족을 만나고 싶어요. 말로만 말고 눈을 보고 제 진심을 전하고 싶어요. 저는 믿기지 않았어요. 그가 아랍어를 배우고 이슬람 관습도 공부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건 그날이었어요. 심지어 중앙 모스크 이맘과 상담도 했대요. 왜 이렇게까지 해요? 그의 대답은 짧았어요. 당신이 누구든 당신의 일부까지 사랑하니까요. 3주 후 화상 카메라 너머로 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봤어요. 현우 씨가 아부다비 왕궁 앞 타오르는 햇볕 아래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셰이크 하산, 제 아버지가 드디어 나와 그 앞에 섰고 그는 조심스럽게 아랍어로 말했어요. 셰이크 하산 알 누하야님, 저는 당신의 딸 파티마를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그녀의 지위나 부 때문이 아닌 그녀의 존재 전체를 사랑합니다. 아버지는 그를 시험했어요. 코란 구절을 묻고 이슬람 상법을 확인하고 정치적 소양까지 질문했어요. 현우 씨는 모든 질문에 대답했고 결국 아버지가 말했어요. 재산도 없고 배경도 없는 내가 왜 내 딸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 그가 고개를 들고 말했어요. 저는 그녀와 함께 새로운 것을 만들고 싶습니다. 누구의 것이 아닌 우리의 삶을요. 그날 이후 저는 다시 아부다비에 돌아왔어요. 하지만 더 이상 숨는 딸이 아니라 제 선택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도하에서 전통 혼례를 치렀고 서울에선 한옥에서 소박한 결혼식을 올렸어요. 아버지는 아파트를 선물하려 했지만 현우 씨는 정중히 거절했어요. 그 대신 우리는 둘이 함께 만든 회사, 한국과 중동 기업을 연결하는 브릿지 코퍼레이션을 시작했어요. 지금 저는 서울의 사무실에서 30명의 팀을 이끌고 있어요. 우리 아들 유스프는 구석에서 블록을 쌓고 있고요. 현우 씨는 아랍어로 화상 회의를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저는 매일 이 생각을 해요. 가족은 태어난 가족뿐 아니라 만들어가는 가족도 될 수 있다는 것. 자유는 싸워야 얻을 수 있다는 것. 사랑은 국경을 넘고 언어를 넘어 진심으로 도달한다는 것. 그게 제 이야기예요. 제 삶이자 제 선택이요.